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에 좀 반가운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기분 좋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최근에 민주당의 최강욱이가 채널A 기자의 명예훼손건과 관련을 해가지고 1심에서 과거에 무죄 판결을 받았던 게 이번에 뒤집혔다라고 해요. 자, 2심에서 벌금 1,000만 원 참교육을 당했다라는 겁니다. 유죄 판결이 뜬 거예요. 빠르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주당 최강욱 전 의원은 지난 그러니까 2020년 당시 본인의 SNS 페이스북에서 어떤 일을 했냐면은, 자, 채널A 이전 기자가 이전 기자입니다. 이전 기자가 이철 전 밸류인베스트 코리아 대표에게 눈 딱 감고 유시민에게 돈을 건네줬다라고 해라. 유시민의 집과 가족을 털고 이사장을 맡은 그런 이제 유시민이가 이사장을 맡고 있는 노무현 재단도 압수수색을 한다라고 말했다라는, 자, 굉장히 이런 이제 황당한 근거가 없는 글을 이제 최강욱이가 적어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재판에 넘겨졌던 거예요. 자, 그런데 실제로는 해당 발언이 편지에 그런 곳에 그러니까 담긴 적이 없었다라는 거죠. 자, 검찰에서도 그래가지고 이 최강욱의 이런 SNS 발언이 허위 사실이라고 판단을 하고 민주당 최강욱 당시 의원을 불구속 기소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자 당시 1심 재판부에서도 그래가지고 뭐라고 했냐면 유시민에게 돈을 줬다고 해라 등등 이런 내용들은 이제 민감한 내용들이죠. 이전 기자와 이철 전 대표의 대화 내용에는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이제 적시된 사실 자체는 허위라고 재판부에서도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황당하게도 1심 재판부가 슬쩍 뭐라고 하냐면 은근슬쩍 민주당 최강욱의 편을 들어줬다라는 거예요. 자, 최 의원이 드러낸 사실은 사적인 사항이 아니라 보도윤리와 정당한 취재활동, 언론과 기자의 관계 등 공적인 관심사항에 관한 내용이다라면서 그러니까 비방의 목적이 결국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황당한 판결을 내려버렸다라는 겁니다. 정신이 나갔죠. 자, 정보통신망법상 이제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가 성립이 되려면은 비방의 목적이 인정이 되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비방의 목적을 1심 재판부가 인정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최강욱이가 분명히 없는 사실을 가지고 헛소리를 했지 않습니까? 이거는 굉장히 죄질이 나쁜 거죠. 그런데 이걸 가지고 이제 비방의 목적이 없고 정당한 행위라고 판결을 내리는 게 황당하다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당시 법조계뿐만 아니라 언론에서도 1심 재판부의 최강욱을 감싸고 도는 이런 무죄 판결은 말이 좀 안 된다라고 비판이 많이 나왔던 겁니다. 아니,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세요. 당사자들이 하지도 않은 말을 가지고 마치 그럴듯하게 상황을 꾸며내면서 나쁜 사람으로 몰고 가는 거는 정말로 잘못된 행동이잖아요. 그게 그런데 무슨 정당한 활동이고 비방의 목적이 없다라는 걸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랑 김명수 체제를 거치면서 대한민국의 사법부도 얼마나 구석구석 깊이 썩어 들어갔나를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조심을 해야 되는 거죠.
아니, 상대방 기자 및 한동훈 장관과 그리고 또 대한민국의 검찰 전체를 허위 사실로 교묘하게 상황극을 이렇게 연출하고 비틀면서 본인의 정치적인 비방으로 사용했던 게 바로 이 인간인데 어떻게 이게 악의가 없고 비방의 목적이 없다라는 겁니까? 그럼 칭찬하려고 그런 글을 쓴 거예요? 비방하려고 그런 글을 쓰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 말도 안 되던 1심 무죄가 결국 이번에 2심에서 다행히 유죄로 뒤집혔다라는 겁니다. 일단 벌금 1,000만 원이라도 확실히 두들겨 맞았다라는 거죠. 자, 2심 재판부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피고인이 편지 등 요지를 인용하거나 정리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내용을 왜곡했다. 이전 기자를 이제 무고교사하거나 허위 제보를 종용한 기자로 공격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는 표현의 자유를 보전하기 위한 법의 취지와는 맞지 않고 사회 통념상 비판의 범위를 넘는 위법한 행위다. 피고인이 SNS에 이 사건 글을 작성한 행위는 공공이익을 위한 정당한 비판 범위를 넘어서 이전 기자에 대한 비방의 목적으로 이루어졌다라고 보는 것이 상당하다라고 재판부에서 판단을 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해석이죠. 자, 아울러 2심 재판부에서는 이런 말도 했습니다. 피고인의 발언은 여론 형성을 하는데 상당한 기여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당연하죠. 당시 최강욱이 어디 일반인 유튜버나 뭐 일반인입니까? 그게 아니죠. 거대 정당 민주당의 국회의원이잖아요. 현직 정치인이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2심 재판부에서는 이거를 꼬집어가지고 정치인의 발언은 신중을 기해야 한다라는 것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래서 2심 재판부에서는 SNS의 특성상 광범위하고 파급력이 있는 피해 사실로 이 사건 게시글을 작성을 해서 여론 형성을 심하게 왜곡시킬 수 있었다라는 점에서 이거는 죄질이 좋지 않다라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정상적인 판결이죠. 자, 그런데 그러면서도 우리가 뒷배경을 다시 한번 잘 기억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거냐? 바로 이런 당연한 판결들이 제때 나오지를 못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지난 세월 동안 어땠느냐? 문재인 정부 시절 및 김명수 체제 하에서는 최강욱에 관련된 이런 재판들이 시간 끌기가 엄청나게 이루어졌다라는 점입니다. 자, 여러분들 폐문부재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좀 생소한 표현인 것 같은데 피고인이 해당 주소에 살고 있지 않다라는 이유로 통지서 받기를 거부한다라는 이딴 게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런 황당한 논리를 내세워가지고 재판을 한참 질질 끌어줬다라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들 어디 일반인도 아니고 현직 국회의원이 주소지가 불명확해가지고 법원의 서류를 제대로 못 받고 법적 절차를 밟지 못한다? 말도 안 되잖아요. 말도 안 되는 코미디잖아요. 결국 저게 뭐냐면은 짜고 치는 그런 짓거리라는 거예요. 시간을 질질 끌어주면서 사실상 최강욱의 국회의원 임기의 거의 대부분을 보장해준 거나 다름없는 짓들이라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지난 세월 동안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민변, 우리법연구회 등 좌파의 오랜 침투로 대한민국 사법부가 얼마나 구석구석 깊이 썩어 들어가고 있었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최강욱과 관련된 사건들이라는 겁니다. 그 예시라는 거죠.
자, 이 와중에 최강욱이는 아직도 당연히 인간이 반성을 하기는커녕 명백히 사실과 다르다라면서 끝까지 상고하겠다라고 고집을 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결국 최강욱이의 의원직을 날려보냈던 거는 이번 사건이 아니었죠. 다른 사건, 그러니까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아들에게 인턴 증명서를 발급해 주었던 혐의로 징역형을 받아서 의원직을 잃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인간들의 인생을 보면은 그냥 걸어다니는 종합범죄의 교과서라는 그런 <laughs> 얘기를 제가 하고 싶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민주당 최강욱이가 1심에서는 무죄 판결받고 뻔뻔하게 시간을 끌던 걸 이제 2심에서 이번에 모처럼 이렇게 뒤집혀가지고 유죄 판결을 받았다. 벌금 1,000만 원을 맞았다. 이런 게 참 다행이기는 합니다. 자, 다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사실이 있다면은 이것 가지고 만족하면은 안 되죠. 이런 당연한 판결 하나 나오는데도 정말로 오랜 세월이 걸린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그러니까 최강욱이도 임기를 거의 대부분 채우다가 나온 거예요. 이런 인간들이 임기를 거의 다 채우고 슬그머니 막바지에 정권이 교체되고도 한참의 세월이 흘러서야 이런 참교육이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사실 참교육도 아니죠. 누릴 거 다 누렸는데 뭐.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만큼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이 정말 정말 위험할 정도로 여전히 편향되게 기울어 있다라는 겁니다. 국회를 못 먹으면은 그러니까 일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정권 못 바꿨으면은 이런 판결조차 힘들었겠죠. 진짜로 나라가 끝장이 났을 거고 정권을 못 바꿨다면. 그리고 최강욱 같은 이런 인간들의 유죄 판결도 정권 교체라도 못했더라면 이게 가능했겠습니까? 검찰부터 강욱이 편을 들어줬겠죠. 그러니까 이런 인간들의 유죄 판결이 제대로 못 나올 정도의 어떤 그런 상황이 벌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이라는 거죠. 한국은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하던 얘기지만 법치국가가 아닙니다. 극도로 정치적인 논리와 힘의 논리에 의해서 지금 굴러가고 있는 나라 꼬라지예요. 그 김명수 체제가 남겨놨던 그런 어떤 그 법관들, 좌파, 좌편향되어 있는 법관들, 끄나풀들이 여전히 대한민국 구석구석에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부디 항상 이제 국민들이 조심하고 또 경계를 해야 됩니다. 자, 다가오는 총선에서 명확한 그런 최악의 세력이 어디인지, 대한민국에서 최악의 세력이 어디인지 항상 우리 국민들이 두 눈을 크게 뜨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